자, 남은 시간 지루하시죠? 번외, 번외 경기 한번 합시다. 번외 경기. 자, 정희호 씨. 자, 자, 홍사파는 이재경 씨. 나오세요. 나오세요.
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씨름 경기 삼 파전이 있으니까 어디 가시면 안 됩니다. 십 분 후에 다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분 전에 이벤트로 그 정욱재 그 저 고문님의 이벤트가 있겠습니다.
자, 자, 다음 이 경기 마치고 다음에 나는 저 사람하고 씨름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는 분 있으면은 한번 진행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홍사파, 청사파, 정희호 선수. 홍사파는 이재경 장사님입니다. 자, 사과 좀 준비해 주세요, 사과. 자, 뭐. 아, 자, 두 분 다 아시는 분이죠? 자, 자, 청사파는 아까 저 술 땡기기 심판을 봐주신 우리 정희호 씨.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홍사파는 지금 길안 농협에 근무하는 이재경 과장님. 자, 두 분 인사하시고 악수 한번 하시고, 악수 한번 하시고 가세요.
자, 오판 삼승으로 할까요? <laughs> 자, 그럼 사, 삼 판 이 승입니다. 삼, 삼 판 이 승 됩니다. 사, 사, 한 판은 여러분들이 이제 볼거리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자, 준비해주세요. 가자. 자, 네, 삼, 삼 판. 자, 일어서시고, 일어서세요. 잠깐 일어서, 잠깐 일어서세요, 일어서세요. 자, 자, 잠깐. 자, 자, 준비, 준비, 준비. 준비됐습니까? 예. 이 장사가 한 판을 먼저 이겼습니다. 그러나 이 경기는 기권이 없습니다. 지들도 한 판을 더 해야 됩니다. 지들도 한 판을 더 해야 됩니다. 의무적으로. 자, 다시 준비. 자, 먼저. 그래. 둘, 둘이 지금 작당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어서. 일어서시고. 자, 준비하시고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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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네.
예. 홍사파 이재경 선수가 한 판을 더 이겨서 이 경기는 이재경 선수의 승리입니다. 자, 차렷 선수 상호 경례. 자, 관중들 경례, 돌아서서 경례하시고, 자, 뭐 이 선수들, 예, 수고하신 선수들, 예, 격려품. 강, 저 과장님이 강사님을 두 번이나 매쳤기 때문에 아마 다음 강사 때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.